봄인데 아직 날이 안 풀렸는데 아, 많은 분들이 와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영화 널 기다리며는 제도권에서 단죄하지 못한 살인범을 쫓는 소녀와 그리고 살인범 그리고 형사의 이야기를 다룬 영화입니다. 지난 겨울 재밌게 고생스럽지만 재밌게 찍었고요. 많이 재밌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물론 입소문도 잘 내주시고요. 그럼 같이 영화 만들어주신 감독님과 배우분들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어, 연출을 맡은 모홍진입니다. 제가 첫 연출이라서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만들었습니다. 어, 아무쪼록 즐거운 시간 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심은경입니다. 아마 제 지인일 거예요. 어, 네, 그냥 여기 뒤에 스크린에 제 얼굴이 대문짝만하게 나온 포스터가 붙여져 있는데, 어, 제가 이렇게 단독으로 포스터가 나올 만큼 연기를 잘 소화했나 이렇게 좀 되돌아보게 되는 것 같아요. 많은 생각도 들고, 음, 예, 그냥 <laughs> 왜 이렇게 부끄러운지 모르겠어요. 이제 뭔가, 어, 뭔가를 이렇게 선보이기에 앞서서 참 많은 것들이 스쳐 지나가고 이러는 것 같은데, 음, 너무 헛소리가 <laughs> 많이 길어서 예, 아무쪼록 <laughs> 저의 진심이 잘 전해졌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준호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지금 언론시사 그, 어, 오늘 봤는데 정말 잘했어요. 네, 완벽하게 심은경 양이 예, 그 역할을 완벽하게 소화했고, 예, 완벽한 연기 변신, 예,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 김성호 힘 들어가네요. 정말 지금, 지금 복근이 예술입니다. 예, 몸 조각이에요. 근데 지금 팔이 지금 안 좋아서 못 하고 있는데 어쨌든 그것도 볼만하고, 어, 그리고 오태경 씨 연기 아주 끝내줍니다. 예. 예. 우리 안종 씨 왜 나오는지 모르겠어요. 영화 보면서 예, 제, 제 파트너예요. 차 역, 형사, 형사 파트너 역할인데, 어, 왜 나왔어? 저는 뭐 그냥 했습니다. 예. 어쨌든 이렇게 시간 내서 저희 영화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예, 즐거운 시간 되시, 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오태경입니다. 어, 시간 내서 영화 보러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어, 저도 이제 처음 보는데요. 같이 재밌게 봤으면 좋겠습니다. 재밌게 봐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차형사 역할을 맡은 안재홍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어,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어, 그, 저는 개인적으로 윤제문 선배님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네, 선배님도 저를 좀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어, 즐거운 저녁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성우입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호응이 아주 기분이 많이 아, 좋습니다. 예, 그런 거 저 되게 좋아합니다. 예, 더 해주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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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그만하시고, 예. 저희 영화 관람하러 어, 귀한 시간 내주셔서 정말 대단히 감사드립니다.